윤석열 대통령의 중대결단이 나왔습니다. 부패 척결, 법치 구현의 대서사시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지연되어 온 문재인과 이재명 패밀리의 부패 비리가 강력하게 청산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참고 참아왔습니다. 2년 만에 검찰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수사를 단행했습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강력한 리더십이 재등장했습니다. 문재인의 사위 서창호 씨의 타이 이스타젯 특혜 채용 의혹 사건이 서울중앙지검으로 이첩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창수 전주지검장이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취임하면서 주요 수사팀이 대대적으로 교체되었고, 이것은 야권을 겨냥한 검찰 수사가 급격하게 가속될 것이라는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동아일보 취재 결과에 따르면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의 부임 이후에 타이 이스타젯 사건의 이첩 가능성이 더욱 커지고 있는 가운데 전혀 경력도 없던 서창호 씨가 타이 이스타젯 전무이사로 채용된 과정에서 의문점을 검찰에서 철저하게 조사 중에 있습니다. 이스타항공의 창업자 이상직 전 의원이 서 씨를 채용한 대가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에 임명된 의혹도 집중적으로 파헤치고 있습니다. 2021년 12월 시민단체의 고발로 시작된 이 사건은 최근 이창수 지검장의 부임 이후에 급물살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올 1월에 대통령 기록관 압수수색을 시작으로 해서 문재인 정부 당시에 청와대 인사 라인과 서 씨를 포함한 관련 인물들에 대한 조사가 대대적으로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문재인과 김정숙을 겨냥한 수사로 확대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서울중앙지검으로 이첩하는 여부는 최종적으로 이원석 검찰총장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이 총장이 최근 인사 시점에 동의하지 않았다는 점은 변수로 작용할 수는 있지만 검찰의 이러한 움직임에 대해서 대통령실과 여권의 성과 부족이라는 비판에 대한 강력한 요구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법무부의 대규모 인사는 야권을 겨냥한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2부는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살포 사건에 대해서도 본격적인 수사를 예고했습니다.
이미 이성만 의원과 허종식 의원, 임종성 의원이 기소된 상황에서 다른 7명의 의원들에 대한 조사가 강화될 예정입니다. 아직도 조사에 응하지 않은 의원들에 대해서는 조사 없이 기소할 방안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 또 김혜경 씨와 관련한 수사도 수원지검에서 급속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당시 수사정보정책관으로 활약했던 공안통 김유철 지검장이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 수사를 전진시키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조사는 계속되고 있고 또 이화영 전 부지사의 진술 번복으로 인해서 일부 어려움이 발생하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사건도 이재명 대표에게 확대되어서 집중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혜경 씨는 관련 혐의로 인해서 1심 재판을 받고 있고 검찰은 이재명 대표가 관여한 여부를 놓고 심층 수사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국민권익위원회의 이첩으로 수사는 더욱 광범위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중대 결단과 리더십이 발휘되면서 검찰 수사가 활력을 얻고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벌써 네티즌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동아일보 관련 기사 댓글에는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가파르게 상승할 전망이다. 김명수 대법원장과 그의 추종자, 수족들이 박아놓은 잔재들이 사라지고 있다. 우리 사회의 진정한 정의가 다시 자리 잡게 될 것이다. 국민이 오랫동안 갈망해온 범죄자들에 대한 신속하고 단호한 처벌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모든 범죄자들을 구속 수사하십시오. 이재명, 조국, 문재인 그리고 그들의 사위, 딸, 아들까지 무차별 수사를 해야 할 것입니다. 성남의 김혜경, 양산 아방궁에 있는 사건도 결코 흐지부지 넘어갈 사안은 아닙니다. 일벌백계로 부패와의 전쟁에서 후퇴할 여지는 전혀 없습니다. 김건희, 김혜경, 김정숙의 동시 특검설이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김혜경, 김정숙의 부패 흔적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수사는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검찰총장 이원석은 자신의 가족 문제에 대해서는 빠르게 해명하면서도 이재명, 문재인에 대한 사건은 2년 동안 미적거려왔습니다. 이것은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인내심이 한계에 왔습니다. 그동안 참고 또 참아왔습니다. 2년 만에 검찰을 대대적으로 수수를 단행했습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강력한 리더십이 다시 등장하고 있습니다. 국민은 초지일관 당선자 시절의 초심으로 돌아가서 강력한 청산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CEO는 바로 윤석열입니다. 임기 3년은 위대한 역사적 변화의 시기가 될 것입니다. 보수 우파 동지들이여, 걱정하지 마십시오. 악당들을 물리치는 보안관 윤석열 대통령은 영원히 기억될 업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정치판에 떠돌고 있는 더러운 거래들도 종지부를 찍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에 만연하고 있는 불공정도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공정, 상식, 정의의 도도한 물결이 다시 대양을 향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주저하고 망설이는 것은 오직 몰락의 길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뚝심으로 과감하게 밀어붙이십시오. 인정사정 보지 마시고 소신껏 일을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잘한다, 못한다 비판은 늘 항상 따라다니는 것입니다. 거침없이 정진하시길 바랍니다. 윤 대통령의 강력한 리더십 아래 역사는 큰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부패와의 전쟁에서 승리와 더 밝은 미래를 위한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총선에서 참패했던 윤석열 정부는 성공한 정부로서 마지막 기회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적폐청산은 국민적 여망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대다수 국민들은 전폭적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